자, 능률 김 육과 본문 일부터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towering이 나왔어요. 자, 분사 구문이라고 하죠. 자, 원래 여기는 자, 처음이니까 설명을 내가 해, 해드릴게. 자, 원래 얘는 원래 이런 문장이었죠, 원래. 자, 원래 이렇게 as it towers였어요. 원래 towering은 원래 이거였는데, 자, 여기 있는 자, 브루클린 다리, 브루클린 브릿지, 얘가 다리가 주어니까 여기 주어랑 같죠. 그래서 이 it 삭제, 다음에 접속사 삭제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에 뭘 붙여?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면 그게 바로 분사 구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알 거는, 자, towering은 자, 높이 솟다라는 자동사입니다. 자동사니까 당연히 수동태 불가. 따라서 towered라는 과거 분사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알아서 잘 고등학생이니까 필기하시고. 다음. 그래서 다시 가보면, 자, East River를 따라서 이거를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 잠깐만. 줄일 수밖에 없겠구나. 이걸. 자, 다시 볼게요. 자, East River. 자, 동쪽 강. 자, 동쪽 강을 넘어서서 높이 솟아있는 브루클린 다리는 자, 뉴욕 도시의 유명한 랜드마크. 자, 명소죠. 명소들. 여기 S 확인하시고, 왜? 어차피 one of the 복수명사 기억하시면 돼요. 랜드마크 중에 하나래. 넘어가고. 자, nowadays. 요즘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take가 일반 동사가 지금 현재형으로 쓰여도 무방합니다. nowadays 때문에 take 쓰시고 일반 동사 현재. 요즘 많은 사람들은 take it for granted 이러면 당연한 일로 생각한대요. 자, 여기서 it 당연히 뭐냐면 자, 브루클린 다리, 브루클린 다리가 당연히 있다고 생각을 한대요. 많은 사람들은 요즘에. 이게 지어진 옛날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back 거슬러 올라간대. 어디로? 천팔백 년, 천팔백 년대. 여기는 S가 붙었으니까 천팔백 년대로 거슬러서 올라가면 자, 그것은 자, 여기서 it이 뭐예요? 자, 여기 지금 it 다 잡아야 돼. it은 여기 여기 첫 번째 여기 take 뒤에 있는 it은 브루클린 다리, 여기 있는 it은 당연히 또 브루클린 다리. 정리해 놓으시고, 그건 뭐였대? something. 뭐였냐면 사람들이 오직 꿈꾸는 거였대. 자, 여기 dream, dreamt 식상해 해도 되나? 이걸 잘 모르면 dream은 원래 이디도 되고 t도 되는 얘는 두 개 다 돼요, 얘는. 근데 지금 ed 안 쓰고 t를 쓴 거일 뿐 dream 대신에 dream에 ed 붙은 거 여기 써도 되고, dream은 뒤에 이렇게 of가 붙었죠. 자, 여기 dream도 마찬가지로 뭐라고 적어 놓으시냐면 자동사라고 필기하세요. 자동사. 따로 제가 쓰진 않을게요. 시간 관계상. 자동사로 쓰시고 당연히 수동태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dream은 지금 of가 왔는데, 자, 뭘 꿈꾸는지 여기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럼 어디가 생략됐어? 지금 여기 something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을 거예요. 그래서 해석할 때는 사람들이 오직 꿈을 꿨던 무언가였다. 천팔백 년대로 거슬러 올라가면. 근데 하지만 사람들은 지금 당연시한다. 넘어갈게요. 자, 삼 번 보시면 자, 다리의 어떤 construction, 건설은 자, 여기서 cost가 중요해. cost는 지금 뜻이 비용이 들다랑 희생시키다랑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두 가지 뜻이 다 쓰여요. 첫 번째, 첫 번째는 자, 자, million 이거 계산하는 게 복잡한데 million이 지금 얘 million 뜻이 백억이잖아. 아, 백만, 백만. 아, 죄송하고. 백만. 백만이면 여기서부터 백만이 시작하는 거야. 백만, 천만, 억. 그럼 얘는 삼억 이천. 됐죠? 삼억 이천. 자, 오늘날의 돈에 삼억 이천만 달러야. 이게 백만이니까 삼억 이천만 달러 이상, more than 이상이 비용이 들고 첫 번째 cost 쓰였죠. 다음 그리고 나서 자, lives. 여기선 지금 life 생명의 복수형입니다. 삶이야. 근데 뭐야? two dozen이야. dozen이 뭐래? 십입니다. 그럼 이 곱하기 십을 하시면 스물네 명이라는 답이 나오죠. 여기 스물네 명. 스물네 명 사람들의 이상의 삶을 비용이 드는 게 아니라 희생시켰습니다. 얘는 여기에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 그러니까 두 가지 뜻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in particular 넘어갑니다. 특히 가족들인데, 자, 뭐뭇을 맡아서라는 뜻이래, 이게. 자, 여기서 끊으시고 또, 자, 프로젝트를 맡은 가족이, 자, 지불했어요. 뭐를요? 높은 가격을 지불했대요. 왜 지불해? 만들기 위해서. 뭐를? The impressive bridge, 다리를. 근데 무슨 다리야? 자, 여기 뒤에 know 뒤에 뭘 아는지 없지? 오늘날 뭘 아는지 여기 사랑하는지 없죠. 두 개 다 똑같은 건데 바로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죠. 다시 해석하면 자, 우리가 모두 알고 사랑하는 오늘날 그 다리, 인상 깊은 다리를 만들기 위해서 높은 돈을 지, 높은 돈을 지불했대. 누가? 어떤 가족이. 이 가족 얘기가 나올 겁니다. 다음. 자, 이것은 스토리, 이야기랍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자, how, 어떻게, 자, 로블링에 에스가 붙어서 이런 로블링 집안이 됩니다.
자, 로블링 집안, 우리 막 대대손손 뭐 가문 있죠. 그 로블링 가문. 어떻게 가, 뭐, 가문, 로블링의 가문이 지었는지, 뭐를, 브루클린 다리를 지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이제 나올 겁니다. 그게 바로 지금 이 이야기인데 한번 볼게요. 의주동 이런 거는 이제 생략할게요. 다 문법 요소는 다 끊어보라고 했으니까. 자, 천팔백육십 년대에 넘어가고, 자, population 인구입니다. 자, 맨하탄과 브루클린. 사실상 맨하탄은 솔직히 잘 사는 동네고 브루클린은 못 사는 동네. 약간 이런 배경 지식이 있으면 좋죠. 자, 뭐, 자, 자, 맨하튼이랑 브루클린의 어떤 인구가 있는데요. 그 인구는 자, 여기 월 수일치 보시고 이렇게 population에 S 붙었으니까 여기가 원거 쉽죠. 자, rapidly increasing. 자, 급속하게 되게 증가했나 봐요. 항상 인구가 증가하면 발전을 하죠. 그리고 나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so가 나와요. 자, 근데 여기 지금 또한 뭐뭇이다 뜻의 so로 시작하는 문장의 도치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죠. 자, 이거는 선생님이 한 방에 해결을 해 드릴게. 자, 원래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He doesn't like you. 자, 원래 자, 여기는 지금 부정문이죠. 자, 여기도 부정문이지. 부정문에 동의를 할 때는 자, 이렇게 and neither로 쓰거나 nor로 써요. 그럼 여기서 이 nor은 접속사로 역할을 하는 거고 여기 neither는 접속 부사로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둘 다 두 문장은 첫 번째랑 두 번째랑 문장은 똑같은데 and neither로 쓰거나 nor로 쓰거나, 근데 앞에 부정문일 경우 일단 요거는 번외 경기고 우리는 이 밑에 he likes you, so do I 요 놈의 so do I만 보시면 돼. 자, 그는 너를 좋아한대. 자, 일반 동사를 받아서 do를 쓴 거죠. 근데 원래는 그래서 나도 좋아. 이렇게 I do가 돼야 되는데 do I가 됐어. 자, 바로 이걸 바로 so 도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so 도치가 이제 다시 어떻게 되냐 요거 알아서 보시고. 그래서 여기 so가 나왔지? 근데 여기 이게 동사가 먼저 나온 거야. 그 다음 이게 주어지. 원래 사실상 얘는 이런 문장이었을 겁니다. 자, 여기다 적어 볼게요. 원래는 the number of the commute 앞으로 쭉 가서 자, 원래는 지금 and so 여기 이렇게 여기로 시작하는 문장이었어요. 여기 여기로. 근데 이놈의 so 때문에 도치가 된 거지. 어떻게? 이 was가 이 앞으로 오고 다음에 요게 이 주어, 이 큰 주어가 뒤로 보냈죠. 그 다음에 끝났는데 자, 이 rapidly increasing 왜 안 썼냐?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생략한 겁니다. 됐습니다. 모르면 다시 들으세요. 자, 다 왔습니다. 자, thousands of people. 자, 수천 명의 사람들이래. 걔네들이 보트랑 페리를 탄대. 페리도 연락선 같은 건데 그냥 배라고 생각해요. 보트랑 페리, 페리를 탄대. 근데 보트보단 큰 거야. 그걸 탔대. 근데 어딜 넘어서? 자, 이 뭐 강을 이렇게 매일마다 넘어서 탔대. 거슬러서. 근데 이런 폼 형태의 운송수단은 자, 불안정했대. 아, 그래서 나타났구나. 그리고 frequently 종종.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 stop 사이에 자, 중단한 게 아니라 중단되겠죠. 운송수단이 여기 주어를 보시면 운송수단이 중단을 해, 중단이 돼, 중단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중단되었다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수동태 따로 설명 안 할게. 여기는 당연히 그러면 뭐가 생략해? 여기도 이놈의 were, were이 여기 들어가야지. were이. were이 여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어디에 의해서? 나쁜 날씨에 의해서. 다음, 많은 뉴요커들은 또한 원합니다. 뭘 원해요? 자, to have a bridge. 다리를 건설하기 원하는데 이 다리는 어떤 다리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계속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를 이렇게 수식하는 구조입니다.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누구를? 맨하탄과 브루클린의 도시를 연결하는 직접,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다리를 건설하기를 원합니다. 가지기를 원했대요. 누가? 누가 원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뉴욕 시민들이 원한 거죠. 뉴욕 시민들. 누가 원한지도 잘 봐야 됩니다. 근데 왜 원했냐면은 왜냐하면 자, 그것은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바로 맨하튼과 브루클린을 이어주는 다리겠지. 그런 다리는 만들어줄 거래. 뭘 만들어줄 거래? 그들의 자, commute 통근을 더 빠르고 안전하게 더 만들어줄 거라고 지금 원하기 때문에 뉴욕 사람들이 지금 만들기를 원한 거죠. 다음 마지막. 지금 여기서 첫 번째 문장에 it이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it을 좀 유념해서 봤으면 좋겠네. 아, 그리고 여기서 안 넘어가는 여기서 이걸 안 집었구나. 자, 여기 있는 them 있죠. 이 them이 가리키는 것도 적어 놓으세요. 맨하탄과 브루클린. 그것들이 통근하는 사람들 때문에 지금 이 다리가 되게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자, 요것도 제가 요거 다리라고 얘기했어요. 다리. 잘 적어놔야 돼요. 다리. 자, 마지막 볼게요. 자, 불행하게도. 자, because of. 당연히 명사 국어죠. 주어 동사가 오면 안 됩니다. 자, 이스트강의 가장 큰 width. 폭입니다. 폭. 너비, 너비. 그 강의 그 너비 있죠? 그걸 얘기해요. 강의 너비 그러면 rough tide. 그 물결 같은 거, 그 강의 물결이 되게 심할 거 아니야. 그런 것 때문에 자, 여기는 가주어야. 내가 그래서 쓰라는 거. it이 지금 앞에 엄청 많이 나왔지. 여긴 가주어래. 그러면 진주어 찾으셔야죠. 우리는 중학교 때 배웠던 이걸 보면 되죠. 자, 어떤 것을 짓는 것은 어렵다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it이 또 나오지. 그러니까 이거 it이 엄청 나온다니까. 이 it은 뭐야? 당연히 강이겠지. 강 위에 어떤 것을 짓는 것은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했겠지. 근데 이제 다음 편에는 짓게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